네, 반갑습니다. 선물옵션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19편이죠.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는 주제로 19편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50대 분들이 밑바닥으로 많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입문해서 주식으로 또 박살나죠. 뭐 쉽지가 않습니다. 주식이란 것이 뭐 한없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추락을 하게 되면 또 손절하게 되고, 막 그러다 보니 또 수수료, 매매 수수료로 거의 다 날아갑니다. 주식 투자하다가 또 선물 옵션을 알게 되죠. 선물 옵션을 하게 되는데, 선물 같은 경우는 또 이 상승장에 걸려들어서 또 매도 치가지고 또 상승장에 또 박살나고, 옵션은 또 저 먼 외가 뭐 0.5짜리, 뭐 0.3짜리, 뭐 0.1짜리 이런 거 매매하다가 하루아침에 제로돼 버리죠. 옵션 그 주의사항이 있는데, 뭐 외가격 손대는 바람에 판판이 나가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선물로 또 가게 되죠. 해외 선물이 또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또 그걸로 쏙 갑니다. 하지만 해외 선물도 한 방에 톡 털어 먹어요. 톡 털어 먹습니다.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해도 수익이 안 나고 이제 저희 방송까지 이제 오게 된 거죠. 근데 저희 방송은 위클리 옵션, 주간 옵션이 9월 23일부터 첫 상장이 되었죠. 그죠? 2020년 9월 23일 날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드디어 위클리 옵션, 주간 옵션, 매주 목요일마다 만기가 돌아오는 위클리 옵션이 드디어 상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클리 옵션이 거의 만기주 옵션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엄청 커요. 엄청 크고 대박이 아주 자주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뭐 5배, 10배 막 기본이고, 뭐 28배, 29배 이런 하루 만에 막 그렇게 터지니까 이걸 잘 포착을 하셔서 만길 전략 대박 만드는 비법을 공유하셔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자꾸 연구하다 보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뭐 한두 번 뭐 연구해 가지고 될 일은 아니고, 이게 이제 어떤 운도 작용을 해야 되겠죠. 운도 작용을 해야 되고, 큰 대박이 탄생이 되니까 잘 연구하셔서 꼭 서민갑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위클리 옵션이 생김으로써 대박의 기회가 자주 생기고, 이 적은 자금으로, 그죠? 1,000만원 투자 자금으로 밑바닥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여러분. 그죠? 위클리 옵션만큼 수익률이 높은 재테크가 없어요. 지구상에서 말이죠, 가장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재테크라고 말씀드려도 전혀 손색이 없죠. 그만큼 위클리 옵션은 수익률이 엄청 높습니다. 하루 만에 말이죠, 28배, 29배, 말이 되는 겁니까 도대체? 부동산 경매에 뭐 저리 가라는 거죠, 그죠? 뭐 부동산 경매 해봐야 뭐 하루 만에 28배 터집니까? 안 터지죠. 그런데 위클리 옵션은 하루 만에 28배가 터져요. 기가 찰 노릇이죠. 뭐 아는 사람만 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보를 접하지 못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옵션 투자, 그 중에서도 이제 위클리 옵션으로 꼭 우리 50대 분들이 참 밑바닥까지 추락이 됐는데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위클리 옵션입니다. 물론 이제 그냥 월물 옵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줄기차게 연구하셔서 올해는 말이죠, 다 서민갑부가 되시기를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안 되면 저 찾아오십시오. 저 찾아오시고, 단 이제 뭐 무조건 찾아올 수는 없는 거고, 일단 모의 투자를 1년간 하셔야 돼요. 한국 거래소에서 지금 5년밖에 안 됐는데 모의거래 인증 시스템으로 이용해서 모의 투자를 쭉 하면은 모의 투자 내역이 쫙 나와요. 자기가 모의 투자했던 내역이 다 나오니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방송에 제가 쭉 그동안 뭐 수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 옵션으로 성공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 많은 방송 뭐 다 볼 수는 없겠죠, 그죠? 핵심 내용만 찾아서 완독을 했다고 표시를 하시고 쭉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시야가 트여져요. 이 주식시장, 선물옵션 시장 왜 이렇게 변동이 되고 누가 장을 이끄는지 알 수가 있게 되죠. 좀 코치 받으시면 금방 일어설 겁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는 유튜브라는 이 매체가 생김으로써 정보를 나눠주고자 하는 거죠. 뭐 이렇게 뭐 혼자서 돈 벌고 바쁩니다. 그죠? 돈 벌기 바빠요. 그죠? 바쁩니다. 물론 이제 손실 나는 날도 있죠. 뭐 맨날 벌겠습니까만은. 그런데 한 방에 한 큐로 이제 쓸어 담는 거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어제도 늦지 않았다. 야간장이라도 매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풋옵션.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뭐 엄청나게 또 수익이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어떤 흐름을 MACD의 어떤 이 성질을 이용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도 어떤 바닥에서 일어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장이 펼쳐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여튼 또 주식이님 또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에 들어오시면 인사를 해주시고 서로 기운을 얻어 가셔야 돼요. 뭐 제가 여러분 뭐 해코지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허무맹랑한 이야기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니까 큰 손실이 안 나고, 이렇게 여러분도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뭐 처음에야 뭐 이게 뭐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 뭐 서당계 3년이면 말이죠, 풍어를 읊는데 말이죠, 사람이면 뭐 1년이면 되겠죠, 그죠? 1년이면 됩니다. 1년만 하시면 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왜 이렇게 등락이 되고, 그런 걸 알 수가 있게 돼요. 그죠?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런 걸 제가 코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러분을 저를 만난 것이 어쩌면 행운일 수도 있고 또 불행의 씨앗이 될 수도 있어요. 자신의 능력에 따라서 잘 활용하시면 뭐 나는 잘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그동안 한 1년 이상 모의 투자를 계속 해왔고, 유튜브를 통해서 뭐 이거 뭐 저는 이 방송 자체를 갖다가 뭐 조작하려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그냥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그죠? 어제 MACD 매도 신호가 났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면 절대로 안 된다. 매도로 해야 된다 했더만 어떻습니까? 껑충 내렸죠, 그죠? 껑충 내렸습니다. 이렇게. 어제 매도 신호 나왔죠? 껑충 내렸습니다. 이 매도 신호가 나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뭐 기관 외국인들도 이 매도로 가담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기관들은 규칙적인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데드 크로스에 매도하고, 그죠? 뭐 5일선 아래에서 매도하고, 뭐 20일 아래에서 매도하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 성질을 이용하시면 충분히 MACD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죠? 어제 나스닥 선물도 뭐 1.12%나 폭락을 해버리고, 지금 장중에 지금 43포인트 내리고 있어요. 0.45% 지금 내리고 있는 상태고, 우리 이제 야간 증시도 그죠? 지금 현재 뭐 보합입니다. 292.00으로 돼 있고, 외국인들은 뭐 97개약 매도 중이고, 그죠? 자, 낮에 일어났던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좀 특이하죠, 그죠? 외국인들이 주식을 2149억을 매수를 했어요. 저가에 매수했다고 봐야 되겠죠. 선물도 말이죠, 5730개억을 매수를 했어요, 그죠? 근데 어떻습니까? 아침에, 그죠? 푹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다는 결론이죠, 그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수가 나왔죠, 그죠? 막판에 또 들어왔어요. 342억 매수로. 처음에는 매도를 하다가, 그죠? 막판에 또 매수로 돌변을 했어요. 자, 호가 전략 뭐 다 살펴봤을 거고, 그죠? 1529개 매도가 많은 상태고. 자, 외국인들 주식을 아침부터 또 매수에 가담을 하죠. 이렇게 이제 폭락을 했을 때는 이 친구들은 또 저가에 매수를 합니다. 그죠? 매수를 해가지고 또 월요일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패대기를 칠지 뭐 알 수는 없는 거고, 이렇게 시가까지 다시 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어제 이제 5분봉에서도 어제 매도 신호가 유지된 상태였고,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면 매매 CD는 좀 잘 안 맞아요. 그죠? 추세가 형성돼야 수익이 나는데 이렇게 횡보를 해버리면 수익이 잘 안 난다 이거죠. 그리고 이렇게 횡보한 이후에 또 추세 방향이 형성돼요. 그죠? 비석형인지 무엇이 이런 형인데, 그죠? 거꾸로 된 비석형, 그죠? 뭐 이런 뭐 이게 이제 또 내려가든가 올라가든가 이제 또 결판하겠죠. 근데 추세는, 그죠? 5일선 밑에서 있고 또 21선 아래에 있습니다. 결국 내려가는 거죠. 이 데드 크로스라죠, 그죠? 5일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하는 거, 이걸 데드 크로스래요. 데드 크로스, 뭐 죽은 크로스인데 매도를 합니다. 뭐 어디까지 내려가냐 이거죠. 어디까지? 이게 뭐 최저점, 그죠? 280.5도 뭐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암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MACD가 매도가 되면 상당한 시간을 매도로 갑니다. 그죠? 여기서도 뭐 매도가 한 번, 둘, 셋, 네 번, 4일째 매도까지 나왔단 말이죠. 그럼 4일째가 매도까지 나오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하루, 이틀, 3일, 4일, 뭐 그죠? 이 저점도 280.50, 이 저점도 무너지지 않으리라는 법도 없겠죠. 예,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한방버릇으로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세를 자꾸 경험하다 보면, 아, 이럴 때는 매도를 해야 됐구나. 이게 이제 액션이 이제 들어가지는 거죠. 적극적으로 강하게 배팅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집니다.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해요. 그죠? 근데 이런 매수 매도 포인트를 자꾸 보다 보면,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갈 가능성이 많겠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특히 또 이 매도는 또 강력하게 또 하방이 갈 수가 있어요. 매도는 특히 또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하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를 MACD를 거역하는 순간 깡통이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매도를 하시라고 또 어제도 제가 입에 거품을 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에는 골로 갈 수가 있다고 하니까 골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렇게 힘들 때는 양매수를 하면 돼요. 양매수를 하게 되면 한쪽이 꽝 되더라도 풋에서 또 대박이 나는 거니까 양매수하는 전법을 꼭 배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모의 투자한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상적으로 봤는데 코로나가 말이죠. 대구 경북 코로나 이게 지금 확산 일로에 돼 있고 지금 국가적 비상사태죠, 그죠? 이렇게 되면 이제 경기가 둔화되면서 아주 우리 경제도 이제 타격을 입게 마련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파생 투자자니까 폭락하면 수익이 나는 그런 포지션을 유지해서 이번 폭락장에 한번 대박이 나시길 바랍니다. 자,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문을 하시면 제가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한국거래소에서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5년밖에 안 됐어요. 이거. 2014년 지금 5년밖에 안 됐어요, 지금. 2014년도죠, 그죠? 2014년도 12월 달에 딱 5년밖에 안 됐어요. 여러 가지 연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실전 투자하고 있어도 모의 투자는 계속 병행을 하셔야 돼요. 계속 실전 투자로 해가지고는 거들라 버리니까 모의 투자를 자꾸 배팅을 하는 연습을 길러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액션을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죠? 좀 많이 공청 뛰었죠, 그죠? 보세요. 풋에서 오늘 1억 7,700, 1억 7,700 플러스잖아요. 이 옵션 이거는 수익이 아주 높기 때문에 바로 땡겨야 돼요, 그죠? 자, 오늘 1억 7,750만원 수익 나가지고 누적 수익은 2억 900만원이 되었어요, 그죠? 어제는 3,200까지 뚝 떨어졌다가 한 방에, 그죠? 2억 900만원 수익 났어요. 추정자산은 이제 3억 6천만원으로 이제 올라갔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모의 투자를 하면서, 이 어떤 이게 풋 285짜리, 그죠? 1.73에 샀던 게 지금 2.88까지 올라쳤어요. 66%, 그죠? 이렇게 막 늦게 잡더라도 다 회복이 되는 거니까 이게 쭉 내려가면은 엄청난 수익이 거둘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모의 투자를 병행하면서 베팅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자, 어떻게 뭐 오늘 매매 잘 하셨습니까? 또 뭐 거들난 거 아니에요? 응? 뭐 어리버리 해가지고 또 거들라고 말이죠. 매도로 계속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자, 이런 게 어제의 저점을 가지고 저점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그죠? 다시 하락을 해버렸잖아요, 그죠? 자, 이런 점에서 매도로, 추가 매도로 들어간다든가, 그렇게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돼요. 자, 또 뭐라고 했습니까, 그죠? MACD가 매도일 때는 매도 쪽으로 계속 매도를 해가지고, 매도 방향으로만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죠? 자, 매도 방향으로만. 여기 매도, 손절, 매도, 수익, 매도, 손절, 매도, 그죠? 이 매도가 이제 이 마지막 매도가 결정타가 되는 거죠. 이 5분봉에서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 손실이 나더라도 견디면 됩니다. 매도 방향으로 가만히 가지고 계시면 그 다음에 또 폭락을 합니다. 그죠? 이게 바로 하락장. 하락장은 전 저점을 가지고 붕괴시키는 거죠. 이게 하락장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풋옵션으로 모두 대박이 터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또 금요일인데, 그죠? 좋은 시간 되시고, 또 월요일날 폭락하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주식시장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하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 아무리 눌러도 지나치지 않으니까 많이 눌러주시고, 동영상 요번에 토요일날 일요일날 한 번씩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